봐봐. 두 분수 십오분의 칠과 사십팔분의 삼십오의 어떤 것에 곱해도 그 결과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가장 작은 기약분수를 구해보래. 선생님이 한번 구하려는 기약분수를 A분의 B라고 한번 써봤어. 그래서 여기다 곱해도 자연수가 되고 여기다 곱해도 자연수가 되려면 이렇게 약분을 해서 A가 일이 되고, 그치? 그러니까 약분해서 일이 된다고 없어지는 거야. 얘도 십오나 사십팔을 B랑 약분해서 어떻게 되겠어? 여기 일로 약분이 되면 되겠다. 그러려면 자, B는 십오하고 사십팔을 다 약분해서 일로 만들 수 있는 공배수인데, 근데 가장 작은 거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는 가장 작은 수여야겠다 해서 B는 십오와 사십팔의 최소 공배수. 최소 공배수. 자, 이렇게 되는 거고, A도 칠이나 삼십오랑 약분해서 A가 없어져야 되는 거잖아. 일이 돼야 되는 거라고. 그러려면 칠과 삼십오의 공약수인데 그중에 가장 작은 거야. 그럼 분모가 클수록 전체는 작아지니까 최대공약수. 아, 그래서 우리 A를 먼저 구해볼까? 칠과 삼십오의 최대 공약수는 일단 어, 칠 단에 다 있는 수들이어서 칠이겠다. 그치? A는 그래서 칠 이렇게 나오겠네. 그 다음에 십오와 사십팔의 최소 공배수 구할 거야. 얘는 삼으로 나눠지겠다. 삼, 오, 십오, 삼, 일은 삼, 삼, 육, 십팔. 어, 더 이상 안 되네. 그럼 얘네들을 다 곱해야겠다. 십오랑 십육을 곱해주면 이백사십이라고 나와. 아, 그래서 얘는 이백사십이 되겠구나. 그러므로 A분의 B를 구하는 거였잖아. 걔는 칠분의 이백사십. 더 이상 약분이 안 되니까 기약분수가 맞아. 이해가 되겠어?